자, <laughs> 뉴스삼 첫 번째 뉴스부터 전해드리죠.
네.
미국의 조 바이든 대통령이 반도체 산업을, 자국의 반도체 산업을 살리고 중국 견제하기 위해서 반도체 산업 육성법에 서명을 했는데 이게 뭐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또.
에. 아니 근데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뭐 이제 들으면 기분 나쁘게 노익장이라고 표현하나?
예.
에? 아니 거의 이제 야 이거 안 되겠다 이 아저씨 그렇게 했잖아요.
예.
왜냐면 사우디 가서도 홀대당하고 뭐 여기저기 치이고 뭐 지지율은 떨어지고 막 그런데 갑자기 <laughs> 두 번, 두 번 코로나 에?
뭐 지지율 떨어지고, 예. 몰아붙이네. <laughs> 예.
확진이 되더니 몰아붙이는데, 그죠?
예. 스팀팩 맞고.
예, 그 아이알에이라고 오늘 한병화 의원님 얘기해 주시겠습니다만은 에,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도 어쨌든 에, 통과를 시켜버렸잖아요.
네.
근데 이게 사실 굉장히 큰 법안이에요, 사실은.
음, 음.
에, 거기다가 이제 그 미국의 어떤 전략적인 산업을 보호하고 육성한다라고 어, 칼을 꺼내든 게 이제 반도체법이라고 알려져 있는 반도체 산업 육성법을 서명하고 공표를, 에, 공포를 하게 된 거거든요. 근데 이게 그 규모가 어느 정도 되냐? 미 의회를 통과한 법안상 보면은 이천팔백억 달러, 우리 돈으로 삼백육십육조 원을 반도체 산업에 투자한다 이런 겁니다.
음흠.
예를 들면 에, 반도체 시설 건립 지원에 미국 내죠 당연히 삼백구십억 달러, 그리고 알앤디죠.
네네.
연구개발 쪽에 백십억 달러, 에, 국방 관련 반도체 제조 이십억 달러 등 반도체 산업에만 오백이십억 달러가 이 지원이 되는데, 예를 들면 세제 혜택도 줍니다. 미국의 반도체 공장 짓는 기업에는 이십오 퍼센트의 세액 공제, 그러니까 세금 자체를 안 받아버리는 거죠.
음.
소득 공제가 아니라 세액 공제를 해준다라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제 연구 개발 프로그램 지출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이천억 달러를 투자해서 이 분야의 과학 연구 증진에 이제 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음. 음.
하긴 뭐 우리가 대륙의 스케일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만은 아 미국이 정말 이 스케일 하나는 굉장히 큰 것 같긴 해요.
음.
무슨 법안 하는 거 보면 대체로 뭐 천조 원, 뭐, 뭐 오백조 원, 뭐, 어?
<laughs> 천조. 예. 괜히 천조국이겠어요?
그죠? 아니 그러니까 참 규모가 근데 참 이게 인구도 사실 삼억 몇 천만 밖에 안 되잖아요, 사실은.
<laughs> 예. 미국이?
예.
그렇죠.
그죠?
예.
근데 중국은 뭐 중국은 십오억, 십사억 얘기하고 그러는데 사실 경제 스케일의 규모, 스케일만 따지면 참 대단한 나라다라는 생각을 이런 걸 보면서 많이 하는데, 그래서 이제 이게 발효됨에 따라서 미국의 인텔 뭐 이런 류의 미국 그 반도체 제조 기업들이 가장 큰 수혜를 입을 거라고 보고, 대만의 티에스엠씨, 뭐 텍사스의 공장을 증설키로 한 삼성전자들 뭐 이런 것들도 수혜 기업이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는데, 아 삼성전자 참 뭐 안 되네요, 그죠?
삼억 몇천만 밖에. 아. 네. 음흠. 음.
예? <laughs> 어제도 그냥 육만 원 그냥 간신히 지키다 뭐 깨졌다가 막 이렇게 되던데, 연설을 했는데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
손가락보다 작은 반도체가 스마트폰에서 자동차에 이르기까지 경제 근간을 이루고 있다. 삼십 년 전엔 이게 이제 바이든의 생각인데, 미국에서 전체 반도체의 삼십 퍼센트를 생산했는데 현재는 십 퍼센트도 안 된다.
핵심인 것 같은데. 예. 음.
이거 이제 회복시키겠다.
네.
미국 영, territory 영토 안에서 이제 삼십 퍼센트 복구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잖아요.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이 중국과 한국, 유럽은 반도체 산업을 유치하기 수십억 달러 역사적인 투자를 그들 나라가 하고 있는데 미국이 이제 컴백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의지를 이제 불태웠는데, 이렇게 되는 배경에 사실 반도체를 일종의 commodity로 보는 시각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죠.
음. 네. 음.
사실은 굉장히 강한 진입 장벽이 생긴 거죠.
네.
예를 들면 어, 뭐 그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전에는 우리가 이른바 치킨 게임 같은 것들을 하면서 지금은 뭐 디램 업체라는 게 뭐 삼 사잖아요.
음.
에, 한국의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론.
하이닉스.
이거 외에는 사실 의미가 거의 없어요.
네.
예, 의미가 없다기보다는 이제 워낙 차이가 많이 나는데, 어떤 나라에서 이 반도체를 새롭게 신증서를 통해 가지고 신규로 진입을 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보면 사실 미국도 본인 힘으로는 안 되니까 예, 삼성전자나 뭐 하이닉스나 뭐 티에스엠씨 여기도 미국의 공장 지으라고 이렇게 손을 내미는 거잖아요.
음. 음. 음흠.
그래 미국이 안 된다 그러면 중국 같은 데들인데 중국도 이제 미국이 견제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법안을 보면서 두 가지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흠.
이 하나는 반도체 산업의 동진, 이게 한국에서 딱 멈추는 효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예를 들면 미국에서 유럽에서 일본 왔다가 한국에 왔다가 중국으로 가고 있는 차에서 여기에 차단한다.
네. 아. 중국으로.
이런 측면에서는 사실 디스플레이 산업 같은 걸 보다 보면은 야, 이거 정해진 미래인데 미, 중국이 그 제일 많이 수입하는 나라고 반도체 제일 많이 쓰니까 거기다 자본도 엄청나게 있죠.
음. 네. 음. 네네.
거기다가 전체주의 국가로서의 그 강한 보조금 정책이라 이런 게 이제 디스플레이다, 뭐 배터리다, 뭐 태양광이다 이런 거 다 먹어버리는 거 아니에요.
음. 네네네.
반도체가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건데, 어쨌든 바이든이 이 부분에 대해서 블로킹을 해준다라는 거는 크게 봐서 우리 반도체 산업에 나쁜 건 아니다, 이렇게 보는 시각도 있고요.
음.
또 한 가지는 더 크게 보면 아 이게 이제 전 세계적으로 역할 분담을 해서 하모니를 이루면서 살아갔던 세계화를 중지시키는 효과가 있겠구나.
음. 네네네.
아니 뭐 사실 미국이 뭐 반도체를 몰라서 안 했겠어요.
음.
거기에 수반되는 여러 가지 환경적인 것도 있고 또 에, 굳이 반도체를 직접 생산하지 않아도 생산기지인 한국이나 일본이나 뭐 대만에서 사오면 되는 거고, 에, 그거보다 더 경쟁력이 있는 반도체 설계라든지 혹은 장비라든지 혹은 그 다음에 여기에 관련된 금융이라든지 서비스 이런 쪽으로 해서 이걸 교환하면은 우리가 더 경쟁력이 있다라는 게 세계화 아니에요?
음 충분히. 음. 음. 네.
근데 그걸 이제 아예 안 되겠어요, 이제. 왜냐하면 워낙 중요해졌다.
음.
그리고 이제 반도체뿐만 아니라 다른 제조업도 역시 미국의 장기적인 고용이라든지 미국의 성장의 어떤 잠재력을 유지시킨다는 측면에서 미국으로 혹은 미국의 인접한 국가로 끌어들이겠다라는 그런 이제 정책의 발현인데 반도체 산업에 집중한다는 거예요.
네.
그냥 법안을 만들어서 한다는 거거든요.
음. 음.
그죠? 이 여야의 합의를 통해서 할 정도로 굉장히 큰 정책인데 이게 이제 두 가지 측면에서 한국의 도전과 그죠?
네.
응전을 이제 요구하고 있는 상황이죠.
음.
에, 뭐 바이든 대통령이 이런 얘기도 했어요. 미국이 한때 세계 일 위의 연구개발 투자국이었는데 현재는 구 위다. 그죠?
음.
에, 중국은 수십 년 전만 하더라도 팔 위였는데 현재는 이 위고 에, 다른 나라도 근접하고 있다. 우리나라도 알앤디 비중이 굉장히 높은 나라입니다.
네.
이스라엘, 에, 한국 이런 데들이 지디피 대비해서 알앤디가 굉장히 높은 에, 나라인데 그게 뭐 적절히 잘 쓰여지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이제 뭐 question mark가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전반적으로 미국을 더 아, 효율적이고 에, 산업에 더 적합한 그런 환경을 만드는 에, 굉장히 상징적인 법안이 이제 서명이 되고 공표가 됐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에, 우리 기업들이 어떻게 적응하는가, 또 우리 정부는 아, 이런 에, 한국을 대표하는 사실 반도체를 빼고 나서 우리 경제를 생각할 수가 없잖아요.
음. 네. 음.
에, 투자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죠, 이제. 예. 네.
그래서 에, 우리 정부와 또 업계가 굉장히 현명하고 전략적인 에, 포지셔닝을 해야만 되는 에, 그런 기간으로 이제 들어왔다 이렇게 보여지고, 모르겠습니다.
음.
이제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에, 반도체 에, 저 세트 업체들이 에, 이런 바이든의 어떤 정책에 지금까지는 굉장히 호응을 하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음. 네.
에, 반면에 이제 등 뒤에 있는 중국과 어떤 관계 설정을 하는지도 투자의 관점에서 굉장히 조심스럽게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바이든이 아, 반도체를, 미국이 반도체를 어떤 그 전자제품의 부품에서 전략적인 핵심 그 어떤 원자재로 보기 시작했다.
네. 예.
이렇게 좀 정리하면 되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사실 이게 뭐 원유도 중요하고 또 가스도 중요하고 뭐 철강석 같은 그걸 다 commodity라고 하잖아요.
네. 네, 네, 네.
근데 commodity라는 개념 자체가 이제 기본이 된다라는 그런 뜻인데 반도체도 사실은 어떤 면에서는 우리 한국의 근본적인 경쟁력이지 않냐.
음.
우리는 그런 걸 드러내놓고 얘기를 하지 않지만 사실 어쩌면 상대방은 그걸 의식하고 있는지도 몰라요.
음흠. 네. 네, 네, 네.
그죠? 예.
자, 우리가 또 고려할 게 많습니다. 과거 그 핵심 전, 핵심 아주 그 원자재였던 기름 때문에 중동의 많은 나라들이 얼마나 또 뭐 고생도 하고 영광도 누리고 했습니까?
예.
그걸 또 잘 우리가 공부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네.
아, 우리 최준용 박사의 지구본 연구소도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자, 그러면 뉴스 삼 두 번째 뉴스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칠월 전 세계 선박 발주량의 절반은 바로 우리 조선업계가 차지했군요.
뭐 칠월 한 달 동안에, 칠월 중순부터 지금까지 업종별로 따졌을 때 몇 안 되는 그, 그 굉장히 돋보이는 그 업종군 중에 조선이 들어가 있어요.
네.
조선 및 조선 기자재. 그래서 뭐 태조 이방원이다 뭐 이런 얘기 중에서 조자가 이제 조선 아니에요.
아.
근데 뭐 방산도 많이 올랐고 또 뭐 태양광도 많이 올랐고 뭐 풍력도 많이 올랐고 했지만 이 조선처럼 어떻게 보면 이렇게 견조하게 오른 그 산업군도 다른 건 이게 굉장히 큰 변동성이 있는데 조선은 스테디하게 올라갔거든요.
음흠.
그래서 그런데 이제 실적이 괜찮다라는 거예요. 한국 조선업계가 칠월에 전 세계 선박 발주량의 절반을 수주하면서 세 달 연속 수주량 일 등을 기록했다라는 겁니다.
음.
뭐 당연히 우리가 압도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액화천연가스죠. 엘엔지 운반선 발주량이 사상 최대치를 기록하면서 이른바 수주 호황이 이루어지고 있는 건데, 여기다가 이제 선가가 뭐 이제 보는 시각에 따라서는 아 이게 그렇게 많이 오르는 거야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선가가 오르고 있어서 이십 개월 연속 신조 선가가 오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가 수주에 대한 걱정도 전보다는 많이 이제 해소가 됐다.
네. 음.
그래서 이제부터는 실적 개선의 속도가 붙을 거라 이런 전망들이 좀 나옵니다.
네.
주로 이제 해운이라든지 조선 시황 분석할 때 가장 많이 이제 인용되는, 그건 뭐 상식적으로 한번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영국의 클락슨 리서치라는 데가 있거든요.
네.
거의 에, 그 리서치 하는 분들도 여기 거를 이제 인용을 하거든요.
음.
클락슨 리서치가 내는 데이터에 따르면은 한국 조선업계가 칠월 전 세계 선박 발주량 이백십만 씨지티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이 씨지티라는 게 이제 어 저도 이제 몰랐는데 여러 가지 이제 그 용어가 있어요. 예를 들면 선박의 중량을 나타내는 것 중에 지티라는 게 있고 이제 gross tonnage예요.
음.
이게 이게 총톤수라고 하고, 그 다음에 디더블유티라는 게 있거든요.
네. 음.
Dead weight tonnage라고 여기에 얼마나 많이 실을 수 있냐.
아, 적재 중량 같은 건가 보죠?
예, 예, 재화 중량 톤수라고 번역을 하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주로 이제 수주의 어떤 그 경제적인 스케일 이런 것들을 얘기할 땐 씨지티, Compensated Gross Tonnage 이걸 쓰는데, 그래서 이거 기준으로 하면은 우리가 전 세계 칠월 세계 선박 발주량 이백십만 씨지티 칠십 척 가운데 백십육만 씨지티를 수주를 해서 일 등을 했다는 거예요.
음. 음흠.
근데 척수로 따져보니까요, 칠십 척 중에 우리가 열아홉 척을 수주를 했고 중국은 육십이만 씨지티인데 서른다섯 척을 수주했어요.
네. 음.
이건 굉장한 차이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씨지티로만 보면 두 배 가까이 우리가 높은데 척수로 보면 또 반밖에 안 되는 거예요.
네네네. 음. 음, 중국이 작은 배가 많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그만큼 이제 경제적인 실질이 있는 배, 부가가치가 높은 이, 이 대형 선박, 그리고 고가의 선박을 우리가 싹쓸이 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세 달 연속 수주 일 등, 씨지티 기준으로 일 등을 했다는 거고, 올해 일월부터 칠월까지의 누계 수주량도 한국 조선업계 수주량이 천백십삼만 씨지티를 기록해서 중국을 앞서게 됐다, 이런 뉴스가 들어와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어쨌든 선박 발주가 이제 살아나고 가 있는 가운데 사실은 조금 네거티브하게 보는 분들은 이런 얘기도 해요. 올해 일월부터 칠월까지 컨테이너, 유조선, 벌크선, 이게 이제 크게 봐서 선종이 에, 컨테이너, 그죠?
음.
그다음에 이제 탱커라고 하는 유조선, 그다음에 벌크선, 이게 제일 큰 거예요.
네. 음.
근데 이제 이게 작년에 같은 기간보다 발주량이 감소했어요.
네.
예, 그런데 엘엔지 운반선이 카타르 프로젝트에 힘입어서 무려 백세 척이 발주가 됐다는 거죠.
음.
그래서 여기서 압도적인 수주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 조선업체가 이제 호황이라는 건데, 실제로 이제 조금 부정적으로 보는 분들은 야, 이게 여기다가 컨테이너선이라는 유조선 이런 게 작년에 피크를 치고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조선 업황에 대해서 낙관하기만은 어렵다.
음. 네.
엘엔지 특수라고 봐야 된다.
음, 음.
이렇게 보는 시각도 있더군요. 근데 어쨌든 돈, 돈이 많이 남는 이 엘엔지는 미국과 어떤 유럽 간에 뭐 바로 일어날 일은 아니겠습니다만 대서양의 어떤 엘엔지 운반 노선이 생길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아. 네.
그래서 전반적으로 여기에다 이제 아이엠오 이공이공 이게 이제 뭐 이런저런 말이 많았어도 어쨌든 아이엠오의 환경 규제 강화로 선박 교체 수요가 맞물려 들어가면서 엘엔지의 호황은 계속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고 한국 조선업계를 좀 주목하고 있다, 이런 기사가 났는데요.
음.
어쨌든 저가 수주 문제도 해결이 됐고 수주도 늘어나고 도크가 찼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선가가 더 많이 올랐으면 좋겠는데 칠월 달에 선종별 선가 추이를 전월하고 비교해 보니까 엘엔지 운반선이 약 이억 삼천백만 달러에서 이억 삼천육백만 달러로 많이 오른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계속해서 오르고 있고 나머지
전월 비교해서 이 정도 올랐으면 뭐 괜찮습니다.
많이 오른 거예요?
네. 제가 또 조선 좀 알고 있잖아요.
네. 아, 그래요?
네, 조선은 또 제가 들고 있잖아요.
네. 아, 그래요? 네.
아이, 그럼요. 들고 있는 것만큼 좋은 공부가 없습니다. 안 들고 공부하면 머릿속에 남질 않아요.
계속 설명을 하려고 했는데 그만하고 싶어지네.
네. <laughs> 네.
<laughs> 같은 기간에 초대형 유선은 일억 천칠백오십만 달러에서 일억 천구백만 달러, 벌크선은 육천사백만 달러에서 육천사백오십만 달러로 각각 상승을 했다는 거예요.
네.
근데 기본적으로 저도 이제 그 현역에 있을 때 이 ship financing이라고 선박금융을 한두 차례 해본 적이 있었거든요.
네네.
업무로. 주식을 보유하는 것도 공부가 되지만 일을 해보는 것도 공부가 많이 됩니다, 대표님.
아.
예? 근데 이제 고금리 상태가 유지가 되면은 선박금융에 굉장히 장애를 줘요.
직접. 네. 선박 금융에?
예, 왜냐하면 이제 선박금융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 부동산 금융을 프로젝트 파이낸싱이라고 통상 그러잖아요.
예. 네네.
근데 선박금융도 일종의 프로젝트 파이낸싱이에요. 예를 들면 일억 불짜리 배를 짓는다.
음. 네.
그러면 내가 일억 불 다 내는 게 아니고 기본적으로 아 천만 불 내지 이천만 불 내는 거예요.
음흠. 네.
그다음에 이제 그걸 선순위, 후순위, equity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 각 그 tranche별로 이제 투자자들을 모으거든요.
음. 네.
그럼 예를 들면 내가 일억 불짜리 했는데 오 이게 계속 성과가 올라가서 일억 이천만 불 된 거예요.
음.
그러면 일억 불에서 아 이, 이천만 불 벌었네. 그래서 이십 퍼센트 벌었네. 이게 아니에요. 선주는 돈을, 그죠?
아.
돈을 예를 들면 이천만 불밖에 안 냈기 때문에 더블 나는 수가 있어요.
예. 뭐 그렇겠네요.
예를 들면 뭐 이게 극단적인 이제 예입니다만은.
예예. 예.
근데 그 기준이 그런 거를 뭐라고 이렇게 시도해 볼 때 가장 중요한 게 금리예요. 금리가 많이 올라가 버리잖아요.
음.
그리고 아, 굳이 내가 뭐 거기다가 배에다 투자해야 돼?
묻어두고.
그렇잖아요.
음.
그래서 저금리 상태가 된다라는 게 맞물리면은 이 선박금융은 이 중요한 게 뭐냐면 실수요자 아닌 투기적인 매수세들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네.
아, 재무적 투자자들.
음.
야, 이거 선박 배로 돈 벌 수 있겠는데?
네네.
예, 그게 들어오면 이제 가수요가 폭발하면서 이천오 년, 이천육 년, 이천칠 년 같은 초호황이 들어오는 거예요.
음. 음.
선가가 뭐, 왜냐하면 그때는 제가 그때 이제 ship financing에 보면 아니, 배 전혀 필요 없는 건설회사 이런 데서 배를 사요.
배를 사요? <laughs>
예? 짓고 있을 때 팔아요. 예, 그런 정도.
음.
근데 지금은 그런 국면은 아니에요. 거기다가 이제 금리가 뭐 최근에 조금 가라앉았습니다만은, 예, 금리가 상승한 상황이기 때문에, 예, 그런 정도의 비실수요, 그러니까 재무적 투자자들이 들어오는 환경인지에 대해서는 조금 생각해 볼 여지가 있다.
네네네.
이렇게 분석이 되겠습니다.
네. 자, ship financing. 아, 이거 한번 제가 또 공부해 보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뉴스삼 세 번째 뉴스도 얼른 전해드리죠. 이 동진쎄미켐이 저희가 뭐 특별히 뉴스삼 시간에 어떤 회사 이름
동쌤이 저기 아니에요? 동쌤이 저기 옛날에 그 오스템 임플란트 그, 그 횡령한 사람이 투자했던 그 기업 아닌가? 예?
아, 아 그런가요?
예, 그 기억이 나는데.
예.
음.
하여튼 뭐 특별히 기업 얘기는 잘 안 하는 편인데 동진쎄미켐이 이번에 뭐 공시도 엉터리로 하고 개미들이 굉장히 지금 화를 내고 있다고요.
예. 아, 그래서 이제 개별 기업 얘기를 이제 이, 이 동진쎄미켐 얘기도 이제 공시에 대해서 말씀드리려는 거예요.
음.
이게 감독원에 따르면 구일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그, 그 팔 일 날 동진쎄미켐이 올해 이 분기 연결 기준 잠정 실적을 공시하게 되죠. 근데 표기상 오류를 했는 거예요.
네.
뭐냐면 이게 그 차트가 없겠죠. 그러니까 이게 보면 일 분기, 이 분기로 이렇게 비교를 했어야 되는 거를 일 분기와 반기 이렇게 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분기별 비교가 안 되고 반기라는 거는 다 합친 거가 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이게 뭐 의도를 갖지 않은 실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어쨌든 이걸 보니까 어?
예.
이게 뭐야? 아, 예를 들면 이 분기 영업이익이 그 전년 대비해서 칠십일 점 사 퍼센트가 증가한 사백팔십육억 이렇게 기록이 됐는데 이걸 반기로 표기를 해버리면 합친 금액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확히 뭘 잘못 쓴 거예요? 반기를 잘못 쓴 거예요? 아니면
이 분기라고 표기를 해야 될 걸 반기로 했다는 거예요.
반기라고 썼다?
예.
아, 그러니까 이 분기 실적인데 이거 써 있는 거는 음.
그렇죠. 반기라는 거는 일, 이 분기를 합친 걸 얘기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 분기 영업이익이 칠십일 점 사 퍼센트나 증가를 해서 좋은 실적이죠, 사실은.
음.
근데 주가는 오 점 구 퍼센트가 빠졌고, 예? 그리고 그 다음 날도 사 점 일 퍼센트가 빠져버린 거예요.
음.
그래서 알겠어요.
이, 이 오류 때문에?
그거는 모르죠. 이 오류에 일한 건지.
아.
근데 어쨌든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혼선을 줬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런 예들이 또 있었어요.
음.
예를 들면 더존비즈온이라고 회계 그 뭡니까 뭐 이런 그 프로그램 만드는 데잖아요.
네.
여기서도 삼, 작년 삼 분기 잠정실적 공시에서 순이익을 시제보다 팔십오 퍼센트가량 오기를 해가지고 줄여서 발표를 해가지고 그때 당시에도 굉장히 주가가 많이 빠졌거든요. 십칠 퍼센트나 빠졌단 말이에요.
음. 네.
그래서 이런 이제 공시의 오류가 의도가 있든지 없든지 간에 이게 투자자들한테 굉장히 혼란을 줬다.
음.
이런 거는 이제 명백한 사실이란 말이에요.
음.
그러면 이제 이걸 이제 금융감독원이라는 한국거래소에서 제재를 하거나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까지 이런, 이런 부분에 대한 제재가 좀 약하다.
네.
이런 게 이제 투자자들 얘기고, 그래서 어쨌든 그 상장 기업이라는 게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그 에, 섬세하게 다뤄야 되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어처구니 없는 실수가 나오는 케이스들이 가끔 있단 말이에요.
음.
근데 왜 하필이면 우리 기업들이 이런 실수를 많이 할까?
네. 음.
최근에 뭐 이런 일들이 굉장히 빈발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에, 이런 공시의 오류에 따른 책임을 어떻게 물 것이냐. 왜냐하면 자본시장법에서도 기업이 작성한 주요 보고서에서 오류가 발견될 경우에 배상 책임을 명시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을 한 번쯤 걸러내는 어떤 그런 어떤 장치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음.
왜냐하면 이제 공시라는 거는 공공에게 표시하는 건데 그거를 이제 투자자들이 이런 자본시장의 신뢰라는 측면에서 믿을 수밖에 없잖아요.
네, 네. 음. 네, 네, 네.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에, 오류나 실수 그리고 에, 더 나가서 의도된 무언가가 있다면 그런 부분을 잘 이렇게 에, 걸러내는 그런 장치도 좀 만들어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음. 음. 네. 여러 차례 아마 그 재무 담당자분들이 이거 검토를 하겠죠, 그죠?
음. 예.
당연히 하겠죠. 공시 중요한 거니까.
예.
우연을 믿지 않는 것에서 지혜는 시작된다고 봅니다, 저는.
음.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럼 뉴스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네.
박병창 부장님 얼른 모시러 가겠습니다.
네.
전자신문과 삼프로티비가 투자에 대한 고민을 함께 나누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향후 주식시장이 어떻게 될지 하락장에서 매매하는 방법과 그리고 부동산에 대해서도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삼프로TV 영상 하단 유튜브 커뮤니티를 확인해 주세요.
그냥 살다 보면 지나갈 수 있지만 그냥 한 번쯤은 들어봐도 괜찮아. 매일 함께하는 삼 프로가 있잖아. 오늘도 경제에 신들에게 물어봐.